위치 위치, 일본군 위안부 자료를 블록체인에 기록한다. 블록체인 프로젝트 위치 위치가 공식 채널을 통해 일본군 위안부 자료를 엔에프티화하여 서비스에 기록, 전시할 예정이라고 십사 일 보도자료를 통해 알렸다. 이 프로젝트는 삼십 년 가까이 위안부 할머님들과 위령비 등의 사진을 촬영하신 국내 사진작가이자 기억하겠습니다의 다큐멘터리 감독인 안해룡 감독이 함께 참여한다. 위치 위치는 장소 기반 블록체인 소셜미디어로 기존 에스엔에스가 연예인, 인플루언서와 같은 사람 중심의 에스엔에스였다면 위치위치에서는 공간을 중심으로 지도 위에서 콘텐츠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유저들은 안해룡 감독이 삼십여 년 가까이 기록해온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사진과 수요 시위의 기록을 위치위치에서 만나볼 수 있게 된다. 할머니들이 살아생전 한국과 일본을 넘나들며 역사적 사실에 대해 알리기 위해 노력했던 모습들을 위치위치 위에서 입체적으로 볼 수 있다고 한다. 또한 위치는 일본군 위안부 자료를 엔에프티화하여 플랫폼 내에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의 생전 모습과 프로필, 증언 등을 블록체인 위에 기록할 계획이다. 위치는 엔에프티 작업은 블록체인의 특성을 이용한다.